오늘 이 자리에 박서진 잘 왔다 생각하시면 큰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 미치겠다고요? 아, 좋아서 미치겠다. 아유, 세상에. 아유, 내가 다 미치게 돼 진짜. <laughs> 벌써부터 무슨 한국 끝났는데 내려오라 말아 세상에. 아유 진짜. 아유 환장하겠네. 왜 형님은 상도형 팬이세요? 꼬리를 차고 계실래요? 아, 하회탈이구나. <laughs> 다음 곡으로 붉은 입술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붉은 입술 들려드렸습니다. 혹시 어제 미스터 로또 보셨어요? 나는 미스터 로또를 시청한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훌륭한 사람들이 많아요. 진짜 커서 훌륭한 사람들 되실 거예요. 진짜 꿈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혹시 KBS ETV에서 살림남을 시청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혹시라도 무엇을 하더라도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제 미스터 로또를 방송했고 제가 미스터 트롯을 나간 지 벌써 1년이 훌쩍 넘었더라고요. 그래서 감회가 새롭고 방금 붉은 입술을 부르면서도 그 생각을 했습니다. 아, 정말 세월이 빠르구나. 표정이요? 죽었어요. 찾지 마세요. <laughs> 다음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음에 박서진의 노래를 한 곡 들려드릴까 합니다. 요즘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곡이 유일하게 한 곡 있거든요. 제목이 진아야입니다. 노래 제목이 뭐라고요? 진아야입니다. 들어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앞으로도 많은 사랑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아야 들려드릴게요. 앵콜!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원래는 장구 치면서 노래를 하거든요. 근데 요즘에 손을 얼마 전에 다쳐가지고 인대수술을 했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장구를 지금 못 치고 있어요. 그렇게 장구를 못 치면서 무대를 하니까 이게 참 꽁으로 노래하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그래서 너무 미안해가지고 안 하는 걸 가지고 왔습니다.
메들리 들려드릴 텐데 <laughs> 신나시면 앉은 자리에서 엉덩이만 실룩실룩 흔들어주시고 아시는 곡이 나오면 큰 소리로 따라 불러주시고 두 손 놀지 말고 박수를 쳐주시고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저 형님은 주무십니까? <laughs> 함께 즐겨주실 겁니까? 함께 즐겨주실래요? Let's go! 속리산에 왔다. 아, 잘 있거라 부산 항구야. 미숙이도 잘 있어요. 미숙이도 안녕히 온다는 이야기야. 잊으려 말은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 아, 또다시 찾아오마 속리산 항구야. 이제 잘 있거라 속리산 항구야. 미숙이도 못 잊어서 미숙이도 못 잊겠어. 만날 때 반갑고 그리워해도 날이 새면 헤어지는 사랑이지만 사랑이지만 아, 또다시 찾아오마 속리산 항구야. 손머리 위로 흔들어. 헤어지면 그리웠고 만나보면 싫다고 웃을 거리 내 신사 믿는다 믿어라 편치 말자 누가 먼저 말했던가 다 생각하면 생각사로 제발 이내 청춘. 아이고 세상에 다치겠네, 다치겠어. 다치겠다. 사랑을 달고 사는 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순정의 등불. 다시 홍도야 홍도 아내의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한 번 더 홍도야 울지 마라. 박서진이가 있다. 아내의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앵콜! 이제 정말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려야 되는데 나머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제가 들려드리고 이제 남은 시간은 상도 형이 더더욱 맥스로 채워드릴 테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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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7년 전에 우리가 베트남에서 만났다고요?
아, 베트남 전쟁에서 내랑 만났는데 그때랑 똑같다. <laughs> 아이고 세상에. 아, 그래 똑같네. 아이고 그때도 그렇게 머리 벗겨졌더니 그때랑 똑같네 진짜. 아이고 그때도 이마 이렇게 넓더니 잘 살고 있네. 그래 아이고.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